드디어 내년 3월이면 제12회 2018 평창 동계 패럴림픽이 개최됩니다. 패럴림픽이란 국제장애인올림픽위원회가 주최하여 4년 주기로 개최되는 신체 장애인들의 국제경기 대회인데요. 이번 동계 패럴림픽에서는 특별히 성화봉송의 첫 번째 주자로 하지마비 장애인이 보조 로봇을 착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동계 패럴림픽 조직위원회는 10월 초까지 심사 및 테스트를 거쳐 주자 한 명을 선정하고 맞춤형 보조 로봇인 워크온 슈트를 입고 훈련 후 성화봉송의 첫 번째 주자로 참여할 예정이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워크온 슈트는 척수 완전 마비 장애인이 휠체어에서 벗어나 다시 일어서고 걷고 다양한 동작 등을 가능하게 해주는 로봇인데요. 지난 10월에 열린 국제 사이보그 올림픽인 사이배슬로 웨어러블 로봇 종목에서 우리나라 선수가 착용하고 참가해 메달을 차지한 제품입니다. 한편 모두를 빛나게 하는 불꽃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과 동계 패럴림픽 성화는 대회에 참여하는 모든 선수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미래를 비춰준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꺼지지 않는 성화처럼 패럴림픽에 참여하는 모든 선수들의 꿈과 열정이 모두 빛나는 경기가 되길 응원합니다.